네, 그럼 이제 현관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현관에 들어오시면은 좌측에 기본 신발장 이렇게 네 칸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른쪽에 보시면은 일각수동 스위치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쪽에 이렇게 문이 하나 있어요. 그래서 이 공간은 창고 겸, 어, 이제 뭐 신발장으로 같이 사용하셔도 되겠습니다. 안에 보시면은 이렇게 시스템장 설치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도 잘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내부로 들어가 볼 건데요. 먼저 일 층 구조 설명드리면은 거실, 주방, 그리고 방 하나, 그리고 공용 욕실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들어오시자마자 바로 좌측편에 이렇게 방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방을 먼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 층 방 사이즈, 어, 널찍하게 잘 나와 있어요. 그래서 뭐 침대 놓고 뭐 책상 놓고 다 하셔도 공간 충분히 네, 활용하실 수 있게끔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거실 방향으로 이렇게 긴 문창도 나 있기 때문에, 어, 개방감도 있을 것 같고요. 다만 지금 욕실은 지금 붙어 있지 않은데 이렇게 맞은편에 대신 공용 욕실이 위치해 있습니다. 현관 들어오셔서 바로 이제 우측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일반 이제 계단 팬트리 공간 이용한 욕실이 아닌 이제 개별 공간으로 쓸 수 있는 이제 공용 욕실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안에 샤워 시설도 이렇게 구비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환기창도 나 있습니다. 만약에 샤워대 설치하시려면은 이쪽 창에다가 앵글 설치하셔갖고 샤워대 설치하셔도 됩니다. 네, 다음으로 이제 거실 공간 한번 살펴볼게요. 네, 거실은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소파 있는 쪽은 wainscoting으로 이렇게 마감 처리가 되어 있고요. 현재 아트 월로 사용하고 있는 공간은 이제 석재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케이블은 이제 양쪽에 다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침대랑 이제 티비 반대로 놓고 사용하셔도 무관할 것 같고요. 지금 천정고도 굉장히 높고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제 다음으로 주방 공간 한번 살펴볼게요. 주방 일단 바닥 마감은 이제 거실과 다르게 폴리싱 타일로 이렇게 마감 처리를 해 놓았고요. 들어오시면은 좌측에 이렇게 식탁 공간이 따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 보시면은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가 되어 있고, 창도 거실창처럼 이렇게 개방감 있게 이제 긴문창 이제 시원시원하게 설치를 해 놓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조리 공간 살펴보면은 정면에 이렇게 주방 환기창 나 있고요. 쿡탑은 전기 하이브리드 쿡탑 사용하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촬영하고 있는 요 타입이 가장 작은 타입이에요. 그래서 큰 타입은 이제 주방 싱크대 상판 이제 기역자 구조로 돼 있다고 하니까 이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내부 공사가 안 돼 있기 때문에 영상에 담기는 좀 어렵고요. 그리고 이제 냉장고 같은 경우는 요 공간에 놓으시면 될 것 같은데, 지금 사이즈가 두 대까지는 힘들 것 같고, 만약에 이제 와일드형이면은 충분히 들어가고도 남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로 붙어있는 요 문은 이제 다용도실 되겠습니다. 좌측에는 이제 세탁기 놓을 수 있는 공간 충분히 확보가 되어 있고, 어, 폭도 넓고 굉장히 깊기 때문에 다용도실 공간 활용하시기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만약에 냉장고가 좀 더 공간이 필요하다고 하시면은 여기 있는 이제 보조 싱크대에 걷어내시고 여기다가 이제 냉장고 놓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밖으로 통하는 문 이렇게 나와 있고요. 지금 다용도실 쪽에서 이렇게 볕이 들어오기 때문에 이쪽에 뭐 빨래 건조대를 놓으시거나 천정에 이제 건조대 설치하셔도 예, 좋을 것 같아요. 이제 다음으로 이제 이 층에 올라가 볼 건데요. 어, 이 층 올라가기 전에 이제 계단 밑에 팬트리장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제 팬트리장 깊이는 이제 계단만큼 나 있기 때문에 공간은 이제 충분히 활용하시기 좋을 정도로 깊게 나와 있습니다. 그 높이별로 이렇게 수납장이, 어, 짜놨고요. 그리고 이제 이 층 올라가시, 올라가실 때 이제 벽면 보시면은 이렇게 편백으로 시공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바닥은 원목으로 되어 있고요. 어, 폭도 굉장히 널찍하고 계단 높이가 이제 낮아요. 그래서 이제 올라가실 때 굉장히 편-, 어, 다리도 안 아프고 좋으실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난간은 이렇게 투명 유리로 마감 처리를 해 놓았고, 모서리 부분에도 이렇게 목재로 손잡이 시공을 해 놓았습니다. 이 층에 올라오시면은, 어, 제일 먼저 이제 이 층 미니 거실을 이렇게 보실 수 있어요. 거실과 마찬가지로 소파 쪽은 이제 wainscoting이 되어 있고, 이쪽은 이제 벽지로 되어 있는데, 여기도 만약에 여기다 소파 놓고 지금 소파 자리에다가 티비 놓고 활용하셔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층에 올라오시면은 여기가 이제 첫 번째 방이 되겠고, 이쪽은 이제 안방이 되겠습니다. 제일 먼저 제가 안방부터 한번 촬영을 해볼게요. 네, 이 층 이제 안방 되는 공간, 요 방은, 어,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층고도 굉장히 높게 잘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요 공간은 이제 슬라이딩 도어로 이렇게 마감을 해놓은 이제 드레스룸이 되겠습니다. 드레스룸에는 이렇게 시스템장 시공이 되어 있고, 보시면은 이제 중간중간 이렇게 창이 다 나 있어요. 그래서 이제 여기도, 어, 채광이나 이런 부분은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드레스룸 안쪽에 들어오시면은 이렇게 부부 욕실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샤워 공간은 이렇게 단차를 둬서 파티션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일 층 욕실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환기창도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제 마지막 공간이 될 것 같은데요. 어, 이제 작은 방 한번 촬영을 해보겠습니다. 네, 작은 방도 이제 크기는 작지는 않아요. 앞에 보이시는 침대가 이제 싱글 사이즈 정도 되는 것 같고요. 이거 참고하셔서 이제 면적을 좀 유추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제 방 중에서는 유일하게 지금 남향 쪽으로 지금 나와 있는 창이에요. 그리고 이쪽에는 또 욕실이 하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 공간을 안방으로 쓰셔도 무관할 것 같아요. 네, 안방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샤워 공간이 되어 있고요. 아, 여기는 지금 이제 부스로 시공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뭐 안에는 이렇게 환기창 똑같이 들어가 있고요. 욕실 크기는 조금 더 큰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도 지금 서비스 공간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현재 이게 벽 쪽은 이제 마감이 안 돼 있어요. 여기는 뭐 준공 이후에 뭐 샤시를 이렇게 시공하셔도 될 것 같고요. 아니면은 여기 수도가 나와 있기 때문에 이쪽에다가 뭐 세탁기 추가로 놓으셔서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준비되어 있는 공간은 다 이제 영상에 담아봤는데요. 어, 지금 이제 해당 주택이 이제 감정, 감정 중이다 보니까 분양가는 제가 이제 온라인상 오픈이 좀 어렵고, 어, 유선 문의 주시면은 이제 뭐 대출이나 분양가 이런 것들은 제가 이제 알려드릴 수 있으니까, 네, 그렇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